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제가 정말 정말 리뷰하고 싶었던 롬앤 제로벨벳 틴트를 들고 왔어요. 이 친구들은 제가 선출시가 됐을 때부터 구입을 해가지고 출시가 되자마자 사용을 해봤거든요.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이어서 빨리 리뷰를 올리고 싶었는데 빨리 올려야 될 것들을 먼저 올리느라 이제서야 리뷰를 올려봐요. 그러면 요즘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롬앤 제로벨벳 틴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는 이 롬앤 제로벨벳 틴트의 디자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롬앤 제로벨벳 틴트는 이렇게 롬앤의 시그니처 컬러인 그레이 컬러가 전체적으로 뚜껑에 있고요. 제로그램 립스틱과 마찬가지로 로고에 각 틴트 컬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본통이 투명해서 어떤 컬러인지 한눈에 알 수 있고 이렇게 끝부분이 아닌 옆구리 부분에 이름과 호수가 써있기 때문에 쉽게 어떤 색깔인지 구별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터는 이렇게 보시면은 펜촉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펜촉 가운데에 홈이 파여 있어서 제형이 딸려 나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제형이 살짝 꾸덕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플리케이터를 뽑을 때 딸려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양 조절을 조금 해주고 발라야 하는 경우가 있고 한 번에 나오는 양이 적정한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넣었다가 또 바르고 넣었다가 또 바르면은 양 조절이 어렵고 한 번에 나온 틴트의 양으로 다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롬앤 제로벨벳 틴트의 제형은 몽글몽글한 파우더 같으면서 입술에 굉장히 이쁘게 발리는 편이에요. 하지만 입술 컨디션을 꽤 많이 타는 제형이기도 한데요. 전날 밤에 입술 관리를 해놓고 잤으면 입술에 얇게 발리면서 주름 하나 없게 가볍게 발리는 편이고요. 입술에 살짝 각질이 있다면 그 각질을 잠재워주지는 않고 조금 티가 나게 거슬리게 되는 편이고 좀 양을 많이 바른다면 이게 몽글몽글하게 덩어리로 자기들끼리 뭉쳐요. 그런 경우에는 어플리케이터로 열심히 잘 펴발라줘야 이렇게 싹 펼쳐지는 타입이에요. 하지만 입술 컨디션이 좋을 경우 굉장히 가볍고 입술에 편안하게 발리면서 롬앤이 내세우는 그 니트라는 표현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틴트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틴트를 사용해 보았을 때는 완전히 이렇게 선을 따는 풀 립보다는 살짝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된 그라데이션이나 그라데이션에 가까운 풀 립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이쁘게 바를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롬앤 제로벨벳 틴트의 착색은 거의 없는 편이고요. 그 대신 지속력은 꽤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디자인, 어플리케이터, 제형, 착색까지 모두 여러분들한테 이 틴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이 틴트들의 컬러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틴트들은 몇 가지가 소비자가 꼽은 컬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쁜 컬러들이 많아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1호 멜팅 컬러는요. 부드럽고 밝은 핑크 코랄 컬러예요. 차분한 컬러라 밝은 색감의 원피스나 자켓에 어울릴 것 같고 사계절 내내 바르기에도 좋지만 봄에 가장 어울리는 컬러 같아요.
제로벨벳 틴트의 특성상 다른 딥한 컬러랑 조합해서 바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2호 조이풀 컬러는요. 요즘 제가 가장 자주 바르는 색상이에요. 이 컬러가 소비자들이 고른 컬러 중 1위라고 하더라고요. 차분한 느낌이 강한 coral red 컬러예요. 많은 분들이 꼽은 컬러여서 그런지 매일매일 바르기 좋고 저는 요즘 다음에 보여드릴 3호 펄시레드랑 조합해서 잘 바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바른 컬러도 2호랑 3호를 섞어서 바른 컬러예요. 이제 3호 펄시레드 컬러는요. 푸른기가 살짝 도는 선명한 레드 컬러예요. 깔끔한 메이크업을 선호하거나 리포인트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컬러 같아요. 어울리는 옷도 포근한 니트도 좋지만 셔츠나 자켓처럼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에 어울릴 것 같아요. cool tone에 가까운 컬러지만 warm tone이 사용하기에도 좋고 2호랑 섞어 발랐을 때 warm tone의 찰떡인 컬러입니다. 다음 4호 번트하트 컬러는요. 채도 낮고 살짝 보랏빛이 도는 mute 핑크 컬러예요. 여름 cool mute톤과 가장 어울리는 컬러이고 그라데이션으로 바르면 warm tone도 무난히 바를 수 있을 듯해요. 소라색 니트나 앙고라 니트 스타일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입니다. 겨울에 가장 잘 어울리고 그라데이션으로 발랐을 때 가장 예쁜 컬러 같아요. 다음 5호 위티 컬러는요. 벽돌 느낌이 많이 나는 차분한 오렌지 브라운 컬러예요. 뭔가 느낌이 주근깨랑 잘 어울리는 귀여우면서도 차분한 컬러 같아요. 주근깨 메이크업에 꼬불꼬불 귀여운 앞머리 그리고 버건디 컬러의 베레모랑 매치해주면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입니다. 이제 마지막 컬러 6호 딥소울 컬러는요. 저는 이 컬러가 deep한 레드 컬러일 줄 알았는데 브라운이 섞인 deep한 red brown 컬러였어요. 그래서 red가 섞인 밀크 코코아 같은 흔하지 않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약간 엄마 때 유행한 brown lip 같아서 복고 느낌도 나고 그라데이션으로 바르면 자연스러운 MLBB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롬앤 제로벨벳 틴트 전색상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컬러 찾으셨나요? 컬러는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 선호도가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요 2, 3, 4호를 굉장히 추천드려요. 3호는 이 롬앤 제로벨벳 틴트 중에 가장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3호를 2호나 4호랑 섞어서 바르면 더 도톰한 입술 표현도 가능하고 이렇게 조합을 하면서 취향에 맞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2호, 3호 조합은 warm tone, 3호, 4호 조합은 cool tone이 어울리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롬앤 제로벨벳 틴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friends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